파란불이잖아. 뭐 하자는 거야 도대체.
아, 나 이번 주에 운전하면서 욕을 겁나 많이 했네.
욕을 왜 해? 평상시에도 너 욕 많이 하잖아. <laughs> 운전할 때는 거의 뭐 폭군이야, 폭군. 아, 답답해 이러면서 막.
그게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차들이 막 치고 들어오고 들어올 수 없는 공간인데 그냥 밀어놓고, 아, 내 차가 작다고.
어? 어, 어. 큐브 얘기하는 거지?
내 큐브 너무 무시하는 게 느껴져서 내가 좀 화가 많이 났어.
어, 어, 어. 사실 우리나라 운전을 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그 경차 타고 다니는 사람들은 위협 운전을 많이 당한다 그러고 무시 많이 당한다고 하잖아. 안 껴주고.
네.
큐브를 사람들이 경차로 알더라고. 그래서 더 그런 것 같아.
아니야. 내 차는요, 소형차예요. 1800cc입니다.
아니면 그런 거 있겠다.
뭐.
큐브가 여자가 탔을 거라 생각하고 무시하는 그런 것도 있겠다.
맞아. 그런 것도 있어.
어, 음, 어,
안 그랬으면 좋겠다, 사람들이. 그러나 차의 등급에 따라서 인식이 굉장히 좀 다르더라고. 우리도 댓글 보면 뭐 쏘렌토랑 같은 급이냐 아니냐의 논란부터 시작해서 뭐 그런 것들을 왜 이렇게 따지시나 나 좀 궁금하긴 했어.
그치. 음, 음, 음. 사실은 이제 우리 영상 보다 보면 투싼이나 스포티지랑 같은 급인데 왜 올려치기 하느냐, 싼타페랑 뭐 쏘렌토랑 비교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많이 나오더라고. 급 나누기를 해갖고 뭐 아래급인데 뭐 위로 올려치기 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종종 있어. 그래서 나 처음에는 틀렸지. 근데 이게 반복되는 거야, 얘기가 계속. 그래서 이건 왜 이런 얘기가 나오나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 근데 결국은 그 아까 얘기했던 차량 등급에 대한 그 기준이 모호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데, 결국은 그 본인들의 기준이 차 가격인 거야.
어쨌든 기준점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이야기는 다 바뀔 수는 있는데, 그러면 딱 깔끔하게 까놓고 자동차의 어떤 그 그레이드를 어떤 식으로 지금 나누고 있고 이 차는 또 어디에 들어가는지 이런 거 그냥 한번 얘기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그렇지. 음, 음. 그치. 안 그래도 그래서 그런 댓글 보면서, 아, 차량 우리가
야, 이 차 진짜 멋있네. 무슨 차야?
BMW X6 타고 싶다고?
나 저거 타고 싶네.
차량 등급을 우리가 세그먼트라고 얘기하거든. 나라마다의 그 기준에 대해서 약간 정리를 하고 이야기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보통은 자동차 시장에서는 유럽차를 기준으로 하거든, 대부분. 유럽차가 거의 표준이란 말이야. 유럽차 같은 경우는 차 길이, 그러니까 전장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해. 차 길이가 얼마나 긴가를 놓고 세그먼트를 등급을 나눠. A부터 F까지 보통 이렇게 나누고 A, B, C, D, E, F 등급을 그렇게 나눠. 그래서 경차부터 소형차, 뭐 준중형, 뭐 대형, 뭐 SUV 이런 식으로 나눈단 말이야. 오로지 길이로만 따진다.
길이?
차 길이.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면 키로만 따진다는 거지.
차, 그치. 사람은 지금 키로만 따지는 거지.
그 오빠는 소형차?
나는 A 세그먼트지.
<laughs> 아, 유럽은 그렇게 나누는구나.
<laughs> 그렇게 나눠. 근데 우리나라는 차 길이로 따지질 않아.
아, 복잡해?
우리나라 조금 복잡한데 두 가지를 충족해야 돼.
작은 고추가 맵다 뭐 이런 거 아니야.
그런 거야. 그래서 자동차 엔진 배기량도 따지고, 그다음에 차 길이가 아닌 차 전체 크기를 얘기를 해. 어, 총합은 아닌데 길이, 그다음에 폭, 높이 뭐 이런 거를 어느 하나라도 벗어나면 윗등급으로 올라가 버려.
어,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세금 기준을 그런 식으로 짜놨어.
어, 음,
배기량으로 짜놨거든, 세금 기준을. 좀 복잡한 얘기인데 세금 얘기는 차차하고서라도 그 세그먼트 차 등급에 대해서 우리가 뭐 소형차냐 경차냐 뭐 대형차냐 이런 등급을 나누잖아. 우리나라는 엔진 배기량도 중요하고 그 다음 차 전체의 크기도 중요하다. 그런 기준이야. 한 개 더 남은 나라가 이제 미국이거든. 미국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부피야.
어,
걔네들은 only 실내 사이즈로만 따져.
실내.
뭐 길이든 뭐든 크기든 높이든 폭 이런 거 필요 없고 실내 크기가 얼마나 큰가 그걸 기준으로 중형차냐 대형차냐 뭐 이렇게 나눈다고.
어,
그래서 유럽과 우리나라 그리고 미국 이 세 군데서 각자 다른 기준을 삼다 보니까 모든 사람이 다 서로 다른 얘기를 하는 거야. 그 기준이 명확하지가 않은 거야. 근데 어쨌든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기준으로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리가 근데 일반적으로 자동차 바닥에서는 유럽차 기준으로 얘기를 하긴 해.
음,
그래서 뭐 C 세그먼트냐 D 세그먼트냐 E 세그먼트냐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
음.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그랑콜레오스 얘기할 때는 사람들이 자꾸 가격을 갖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그래서 어쨌든 그건 기준이 정확한 기준은 아니다. 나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깃발을 어디다 꽂았느냐에 따라서 기준은 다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렇지.
근데 어쨌든 이 차는 우리나라 기준에서는 그럼 어디에 들어가는 거야? 그게 중요한 거지.
우리나라 차 기준으로 지금 그랑콜레오스는 중형차야.
음,
엔진이 일단 1600cc 미만, 길이가 중요한데 우리나라도 이 차 같은 경우 전장이 4700이 넘는단 말이야.
음,
그래서 보통 중형차 기준이다. 그러면 4700 이상이어야 돼.
음,
4700 미만은 소형차로 분류가 돼.
음,
근데 이 차는 어쨌든 4700이 넘기 때문에 중형차고, 쏘렌토나 싼타페도 다 4700이 넘어. 그런데 스포티지나 투싼 같은 경우는 4700이 안 돼.
음, 음.
그래서 소형차로 분류된단 말이야. 근데 이 차나 쏘렌토나 싼타페는 4700이 넘기 때문에 중형차 세그먼트에 들어가 있는 거야. 둘 다 마찬가지로 이 차는 1500cc고 싼타페나 투싼, 뭐 쏘렌토 이런 차들은 이제 우리나라 세금 부분 때문에 1600cc 이하로 다 맞춰놓은 거라고. 그래서 엔진 부분에서 문제가 안 되는데 결국은 차 길이에서 차이가 나는 거야. 이 차는 엄밀히 따지면 중형차 세그먼트다.
생선 그 고기 잡을 때도 5자냐 4자냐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그러고 따진 거지.
40cm 넘어가면 4자다 하는 것처럼 약간 그렇게 세그먼트가 나뉘는구나.
어, 그치.
그러면 유럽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나라 기준으로. 유럽은 아까도 얘기한 차 길이로 따지잖아.
음,
그래서 뭐 제일 치열한 세그먼트가 물론 경차 빼고 C 세그먼트라고 하는데 그게 흔히 아는 골프, 약간 그 해치백, 그 소형차 있잖아.
음, 음,
그런 차들을 이제 C 세그먼트라고 그러고, 유럽에서는 원래 큰 차 잘 안 탄단 말이야. 근데 가장 치열한 시장을 그 C 세그먼트라고 하는데, 뭐 해치백 스타일들, 작은 차들, 길이가 4300 언더의 차들을 또 C 세그먼트라고 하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가장 치열한 시장이 D 세그먼트라고. D 세그먼트가 3 시리즈, 그 다음에 C 클래스, 아우디 A4, 승용차 기준으로.
음. 승용차? 음,
우리나라로 굳이 따지면 아반떼급 정도 사이즈? 그 세그먼트가 사실 가장 치열한 시장 중에 하나거든. 근데 그게 이제 D 세그먼트라고 얘기하고, 소위 말해 준중형이지. 그 다음에 또 못지않게 치열한 시장이 E segment. E 세그먼트는 5 시리즈,
아, 복잡하다.
복잡해. 5 시리즈, 그 다음에 E클래스, 뭐 A6.
아, 아.
우리나라로 치면 그랜저랑 뭐 제네시스 정도? 그 정도 사이즈가 약간 준대형차, 가장 치열한 시장. 그리고 그 위로는 뭐 7 시리즈, S클래스 이런 게 있는데, 그거는 뭐 F 세그먼트라 해서 치열한 시장은 아니니까.
결국에는 어쨌든 유럽이 자동차를 제일 먼저 만들기 시작했고 그 기준이 이제 첫 번째가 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유럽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고, 그러나 우리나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또 다르게 또 설명이 되는 거네.
음, 그렇지. 그렇지.
하지만 그렇게 댓글을 다시는 분들은 또 가격으로 기준을 봐서 그런 거다라는 거잖아.
어. 그게 뭐 틀렸다고 할 수는 없어. 왜 그러냐면 우리가 차 살 때 사실은 가격을 기준으로 놓고 비교를 하잖아.
그래.
우리가
코에 걸면 코걸이고 뭐 귀에 걸면 귀걸이인 거지.
그렇지. 왜냐면 우리가 예산 안에서 비교를 하기 때문에 뭐 비슷한 금액대에서 차를 보다 보면 그런 생각을 할 수는 있지. 비교의 대상은 될 수 있으나 등급을 뭐 올려치냐 뭐 낮추냐 뭐 이런 얘기 할 필요는 없다는 거지. 왜 그러냐면 엄밀히 따지면 기준 자체는 우리나라도 그 길이가 중요하기 때문에 차 길이에서는 명확하게 그건 중형차가 맞거든.
조금 명료해졌다. 왜냐하면 이 차가 한국차 기준으로도 중형차, 유럽차 기준으로도 중형차지.
응, 응. 중형차지. 어,
근데 가격대로 봤을 때는 4천만 원대 중반.
응.
근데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5천만 원대라는 거잖아.
5천 중후반? 어.
중후반.
응.
그러다 보니까 가성비가 좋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네.
그렇지. 나도 그래서 영상에서 주구장창 얘기했지만 정말 르노 그랑콜레오스가 가성비가 끝내주는 차다.
음,
성능도 좋고 뭐 옵션도 좋고 다 되게 만족스러운데 가격도 정말 좋다. 그래서 실제로 그래서 잘 팔리고 있는 건데 중요한 거는 소위 말하는 가성비가 좋다고 해서 평가 절하될 차는 아니라는 거지. 근데 그렇게 논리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신단 말이지.
음. 우리가 아침에 출근하면서도 잠깐 자동차 유튜버 하시는 분을 봤잖아.
음,
초반에 인기 반짝하고 말겠지라고 했던 차였지만 꾸준하게 지금 3,000대 정도 계속 팔리고 있다라고 얘기하시는 거고, 실질적으로 우리 다니다 보면 그랑 콜레오스 너무 많아요.
꾸준히 잘 팔린다. 정말 많아. 어.
그건 이제 타보신 분들이 그만큼 만족한 그 입소문이라는 게 무서워.
그렇지, 그렇지.
우리도 누가 돈 주는 거 아니잖아.
우리가 그냥 스스로 구매한 거에 대한 만족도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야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겨서 이렇게 이야기를 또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
그렇지. 근데 어쨌든 우리가 뭐 이걸 자꾸 누차 이야기하지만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굳이 뭐 설명할 필요는 없는데, 우리는 어쨌든 뭐 자동차 리뷰하고 자동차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니까 그 아까 얘기했던 차 등급이나 세그먼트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사실 관심 없는 영역이거든.
음.
대부분 가격으로만 나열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기준이 있다. 아, 이런 기준이구나. 또 나라마다 다르구나.
음, 음, 음.
이런 거 알면 재밌잖아. 사실 아까 뭐 가격 이야기도 잠깐 했지만 그거랑 관계없이 요즘에는 그 세그먼트가 사실 좀 애매하긴 해.
왜?
왜 그러냐면 이게 상당히 오래전부터 기준이 정해진 거란 말이야.
그렇겠지, 유럽은.
그러니까. 근데 요즘에 사실 어느 시점부터 차가 계속 기술이 개발되고 엔진도 예를 들어서 downsizing, 그러니까 터보가 들어가면서 엔진 배기량은 점점 좀 낮추는 추세로 가고 있고, 그게 물론 이제 뭐 기술이 발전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매연, 그러니까 뭐 효율, 환경적인 문제, 그 다음에 연비의 효율 이런 거 다 감안해서 점점 배기량을 줄이고 있단 말이야.
음, 음, 환경적인 부분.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나라는 엔진 배기량 기준으로 세금을 매긴다고 얘기했잖아. 차 등급도 나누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약간 생기는 애매모호한 상황들이 발생한단 말이야. 뿐만이 아니라 요즘 추세가 차들이 점점 커지고 있어. 그러니까 예전에는 길이로 세그먼트를 나눈다고 얘기했잖아. 지금은 예전 중형차 사이즈가 지금 기준은 거의 대형차 사이즈야, 옛날로.
옛날 아반떼 진짜 작았거든.
옛날 아반떼는 진짜
요만했다. 왜 옛날 그랜저급으로 커졌던데?
거의 소나타급이지.
아, 소나타급이야?
그러니까 중형급으로 갔단 말이야. 그래서 약간 준중형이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
음, 음,
그것뿐만이 아니야. 외국 차들도 수입차들도 마찬가지야. 5 시리즈나 E클래스 있잖아.
음,
5m가 넘냐 안 넘느냐를 갖고 대형차냐 중형차냐 이렇게 기준을 나눴단 말이야. 그 5 시리즈나 E클래스 대부분 4800, 4900 이 정도 사이즈였어. 그러니까 5m가 안 됐어. 근데 최근에는 5 시리즈는 5m가 넘어.
음.
A6도 그렇고, 그리고 E클래스도 거의 5m에 가깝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나라 차도 지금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5m 그냥 넘는다고. 하물며 그랜저도 5m가 넘어. 근데 그렇게 치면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예전 유럽 기준이면 이게 대형차 세그먼트의 기준이란 말이야. 근데 이미 중형차 사이즈들이 다 대형차 사이즈가 돼버린 거야. 근데 여전히 세그먼트는 아까 얘기한 거, 옛날 세그먼트 얘기를 해.
옛날 세그먼트야.
이 세그먼트를 얘기를 한다고.
음, 음.
그럼 그 기준이 안 맞잖아. 유럽에서는 길이로 기준을 맞춰놨는데 이미 그 세그먼트에 있던 차들이 다 길이가 넘어갔어. 근데 여전히 그 세그먼트에서 얘기를 한다고. 애매한 거지.
이제 좀 있으면 나르는 자동차가 나오는데 자동차의 어떤 그런 <laughs> 여러 가지 기준점이 많이 바뀌겠지.
어. 많이 바뀌겠지. 우리나라도 바뀌어야 되는 게 사실 진짜 전기차 나왔잖아.
어, 음,
전기차는 엔진 배기량이라는 게 없어.
그치.
출력이 있고 모터의 사이즈는 있지만 엔진 배기량이 없잖아.
음,
어떻게 나올 거냐는 거야. 그래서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예전부터 얘기가 많았어. 그리고 특히 수입차 뭐 1억짜리랑 우리나라 2천만 원짜리 차랑 엔진 배기량이 같으면 세금이 똑같다.
어, 좋네.
그래서 이게 되게 불공평하다. 이런 얘기들이 많았다고.
어, 어, 음,
실제로 그렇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차 가격에 맞춰서 세금을 때려야 된다.
음.
또는 유럽 같은 경우는 자동차세가 환경 관련된 그 벌금 개념으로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얼마나 많냐를 기준으로 세금을 매긴단 말이야.
같은,
또 우리나라도 이제 유럽 기준을 따라가야 된다.
음,
뭐 이런 얘기들도 있어요. 그런 여러 가지 기준들을 생각해보면 우리나라도 조만간 바뀔 것 같긴 한데 오래전부터 이게 이슈가 좀 있었다고. 그래서 옆으로 좀 새긴 했지만 뭐 우리가 자동차 세금 얘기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어쨌든 지금 그 세그먼트라는 것도 그 장벽이 많이 무너지고 있다. 왜? 기술이 발전하고 차들이 점점 업그레이드가 되다 보니까 애매모호하다.
음.
뭐 헷갈릴 수밖에 없어.
헷갈리는 게 당연한 거네. 어,
왜냐면 사람들이 그걸 명확하게 뭐 공부할 일이 없잖아, 사실은.
음.
차 좋아하는 사람들이야 뭐 취미로 그냥 뭐 이렇게 아는 거지.
그래도 한 번 더 정리를 해주자면 어쨌든 이 차는 중형차에 들어가고 거기에 비해서는 가격대가 매우 메리트 있는 차다.
음, 음. 그렇지.
어,
물론 이 차가 좋다, 저 차가 좋다, 그건 개인 취향이야.
음,
그리고 더 비싼 돈을 주고라도 그 차를 선택하는 사람들도 나름 이유가 있다고. 나는 그 의견을 존중하거든. 나도 얘기했지만 내가 만약에 애들이 한 두 명 이상 있었다면 나 아마 쏘렌토 선택했을 거야.
그래.
패밀리카로.
쏘렌토 너무 좋더라.
왜냐면 그 7인승이 너무 부럽더라고.
그래.
6인승이었나? 6인승. 너무 부럽더라고. 상황마다 자기 목적에 따라서 차를 선택하는 거잖아. 근데 우리는 우리가 둘이서 운전하기도 하고 뒷좌석에 탈 일이 일단 없고, 가격 대비 성능도 너무 훌륭했고, 그 다음에 운전하는 느낌이나 드라이빙 느낌 포커스를 뒀을 때는 그랑콜레오스가 훨씬 더 좋았다.
맞아. 음, 음.
그런 측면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런 목적에 맞게 선택을 하면 되는 게 아닐까? 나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그리고 심리적인 입장에서 접근해서 이야기하자면 원래 자기가 산 차가 제일 좋은 거야.
맞아, 자기 차가 제일 좋아.
그리고 내가 사서 내가 그거를 선택해서 쓰고 있는데 내 차 안 좋다고 얘기하는 거는 내가 선택한 거를 부정하는 거거든. 그래서 인간은 누구나 내가 산 게 맞다라는 걸 확인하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걸 수도 있어.
그렇지. 내가 소비한 게 합리적인 선택이었다.
음,
다들 그런 생각을 갖고 살잖아.
맞아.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걸 이제 누군가가 부정하면 이 차가 자기인 것처럼 의인화해서 감정을 이렇게 소모를 한다고.
응, 음, 음, 음.
나는 그럴 필요는 없다는 거지. 어떻게 생각해? 그건 아니야? 너무 갔어?
뭐, 그건 그 사람의 라이프지 뭐. 뭘 그런 것까지 신경 써.
어쨌든 늘 얘기하지만 나는 차는 좋아하지만 차에 엄청난 감정을 실는 사람이 아니야.
어,
왜냐면 너무 좋은 차가 많아서 사실은 여유만 된다 그러면 이 차 저 차 계속 바꿔보고 싶다고.
음, 음, 음.
예전엔 그렇게 살았고, 근데 이제 나이를 먹기도 했고, 그다음에 그게 비용적으로 너무 손실이 크니까 좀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좋은 차를 좀 사서 합리적인 소비를 하고 잘 누렸으면 좋겠다, 이런 취지에서 타는 거지.
나도 정리가 좀 된 것 같아. 나 차에 대해서 정확하게는 모르니까 누군가 아유 쏘렌토 B급이잖아 라고 얘기하면 아니요.
음, 음, 음.
<laughs> 중형차인데요.
맞아, 맞아.
법적으로 다 중형차인데요. 할 수 있는 거지.
그런 설명을 해야 되는 것 자체가 희한해.
아유,
아니, 이 차는 뭔가 자꾸 설명을 해야 돼.
왜?
<laughs> 이거 뭐 아니다, 이거 아니다, 뭐 자꾸 뭐 설명을 해야 돼.
묘한 매력이 있는 차예요.
아, 이놈 참 묘한 매력이 있어.
<laughs> 아, 그리고 우리가 설문조사를 했잖아.
어,
와이프한테 차를 사주고 싶은데 어떤 차를 사면 좋을까.
음,
많은 분들이 그냥 그랑콜레오스 오로라를 또 사라고 악담을 하셨더라고.
음. 악담이라니. 나도 오로라토 얼마나 기대하고 있는데.
아, 나는 다른 차를 타고 싶지.
아, 그치.
기대해주세요. 어떤 차를 살지.
내년 이제 올해 끝났다.
음.
어, 우리 해를 마감하면서 인사도 해야지.
갑자기?
아니야? 차 얘기해야 되나?
무슨 차 사줄 건지는 얘기하고 끝내야지.
<laughs> 무슨 차?
어.
내년에 좋은 차가 엄청 많이 나와.
아, 그래?
오로라 2뿐만이 아니라 벤츠, BMW, 그 다음에 모든 브랜드가 지금 신차가 쏟아져.
어. 아, 벤츠? 아, BMW도 기대된다.
지금 BMW 노이어 클래스라고 지금 획기적으로 차가 지금 바뀔 거란 말이야.
BMW에서?
그래서 그 차도 엄청 기대되고, 그 다음에 벤츠도 기존에 좀 약간 차들이 문제들이 많아갖고, 이번에 GLC가 또 새로 또 엄청나게 예쁘게 나오더라고.
음, 음, 음.
그것도 기대가 되고. 그래서 약간 각 브랜드마다 지금 전쟁이야.
어,
내년에 기대해도 돼.
내년에는 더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랑콜레오스뿐만 아니라 좋은 차들이 많으니까 다양한 정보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뭐 그랑콜레오스 얘기 많이 했지만 앞으로도 많이 하겠지만 새로운 차 리뷰도 좀 많이 할 계획이잖아. 생각지도 못하게 사랑받았잖아.
맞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우리 찍자 이렇게 찍었는데 장비도 없이 그냥 핸드폰으로 이렇게 찍어가면서 부부끼리 만담하듯이.
맞아.
근데 생각보다 많이들 사랑해 주셔갖고 구독자 수도 많이 늘었고
어쩔 수 없이 찍으면서 얼마나 싸웠다고요? <laughs>
오늘도 엄청 싸웠습니다. 오늘도 너무 사랑받아서 감사드리고 구독자 수가 어느 순간 조금 조금씩 늘어나더니 우리 거의 지금 1300명 넘었잖아. 그래서 속도도 너무 빨라서 놀랬고 뭐 시청하는 하여튼 뭐 편집 잘해주겠지.
짧게 얘기해라.
<laughs> 어쨌든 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말씀을 전하고 싶고 앞으로 더
<laughs> 진짜. 아, 그래, 얘기해. 끝까지 해. 내가 다 편집할 테니까.
다양한 자동차 리뷰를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안전운전 하시고요. 저희는 늘 그랑콜레오스 차 보면, 아, 우리 구독자님이신가 보다, 이런 생각 늘 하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2026년에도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우리 행동을 되게 조심하게 되잖아. 구독자일까봐.
행동 좀 조심해. <laughs> 2, 1, 네!
2, 1. 왜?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아.
2026년 저희 목표.
저는 2022년 성과를 도파민 채널
<laughs> 이뤄졌던 신랑님이랑
온라인 가서 좋은 알아보고.